저 하원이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한번 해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. 원장님, 병화일간은 천하무적이에요? 그렇지? 병화만큼 좋은 게 없더라. 그 얘기잖아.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이 일이 이렇게 있거든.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병화일간이 있는지 없는지 봐야 돼요. 그럼 일단은 병화일간이 있으면 복이라고 생각하세요. 그거 가지고 될 수 있는 대로 맞추라고요. 병화일간을 최우선으로. 아무리 한여름이라도 불바다가 아닌 이상 병화를 어디 한번 놓고 일단 해보시라고요. 그러면 어디에서 맞추면 돼요? 시에서 맞추면 돼요. 그래서 병화가 안 나오는 때도 있어요. 한여름철에 임수일간 쓰면 괜찮죠? 그것처럼 그렇게 쓰세요. 근데 일단은 병화가 있으면 병화부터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실은 제가 이거를 내놓은 거거든요. 그럼 볼 것도 없이 뭐를 한번 써봐요? 그러면 여기 있는 수요일이니까 괜찮죠? 참 큰 병원은 이게 있어요. 무슨 요일은 또 안 돼, 평일이라도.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. 그런데 어떤 병원도 있는 거 아니 24시 해주는 데도 있어요. 그러니까 나중에 참 날이 안 나오고 이 버리기 아까운 날이 있으면은요, 그런 병원이 어딘지 찾아서 한번 애써볼 필요가 있어요. 그 정도는 우리들이 애써야 되잖아요. 어떤 때는 참 인시에 꼭 했으면 좋겠어. 그러면 일반 병원에서 인시에 새벽이니까 안 해주잖아요. 그럴 때는 24시 병원이 어딘가 알아보시라고요. 저희가 뭘 생각하시는 거 아니, 요거는 바꿀 수가 없죠. 그러면 요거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벌써 신월로 넘어가요. 8월 29일, 30일이면 이건 벌써 이게 9월 달이나 마찬가지잖아요. 신월이 4, 5미 가을 들어서는 저 신월이 이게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. 신월 초냐, 신월 중순이냐, 신월 하순이냐 틀려요. 그런데 이것은 신월 하순에 한다고. 자, 그렇다고 하면은 여기서 가장 가장 문제되는 게 뭐가 문제돼요? 그렇죠. 요거예요. 금극목이잖아요. 금극목이고 이게 신월이라고 하는 걸 생각해 봐. 그러면 신월일 때는 이 정화도 쓸만합니다. 지금 이거 정사가 있잖아요. 그런데 정사 쓰는 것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병화 쓰는 게 국이 더 커. 이건 볼 것도 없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짝에서 시를 한번 택해 보세요.
여기 임진을 넣어보자. 지금 이렇게 되면요, 2대6 신약이 되죠. 2대6 신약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진진도 습토 습토고 신자진 수국되고 무엇이 너무 많아요? 물이 너무 많아요. 안 돼, 이건. 아, 이건 물 너무 많다. 이건 임진은 아니요. 그러면 계사를 한번 넣어보자고요. 계사 있으면 어떻게 되죠? 이 병화가 가리잖아요. 아, 사시라서 괜찮은데 이게 계라서 이건 어렵네. 그 다음에 갑오를 이렇게 넣어보자고요. 어때요? 예? 그런 대로 쓸만하겠죠? 그럴 때 갑오가 더 좋으냐, 야, 이왕 생명체인데 을미가 더 좋으냐를 생각해 봐야 돼요.
여자아이예요, 남자아이예요?
여기 천간에 병화를 일간으로 해가지고 무토하고 갑목하고 임수 있으면은, 야, 큰 거는 다 있다. 이거는 대단한 사주가 되는 거예요. 더군다나 어떤 월이요? 신월이라. 그래서 갑오가 더 낫다는 그 생각에 나도 동의를 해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진토 속으로 이게 미토 오화가 들어가지만 갑오가 확 눈에 거슬려. 왜 갑오가 눈에 거슬리죠? 아유, 뿌리가 화상을 입을 참나. 저희가 나중에 이제 일주론을 공부하시면 알아요. 갑오가 굉장히 조심스러운 거예요. 왜 갑오가 좀 이게 뿌리가 잘못하면 화상을 입는다고. 그래서 어려운 거거든. 그렇게 하고 또 하나요. 대운이 어떻게 갔나 보자. 이게 금수로 갔죠. 그래서 이 금수를 받아먹게 해야 되는데, 물론 요렇게 해도 하더라도 이 금수를 받아먹는 거예요. 근데 을미를 해도 똑같이 받아먹어요, 금수를. 이건 내가 생각하는 건데, 요렇게 해놓으면은 미신은 더운 시간이잖아요. 그래서 생명력이 굉장히 강해. 이제 그렇게 하면서 요게 나는 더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에요. 그렇다고 하면은 뭐를 넣어서 작명을 해야 될까? 저희가 아까 처음에 생각한 거 이거 있죠? 이것이 대운에서도 이렇게 오면 이걸 또 쳐요. 그러니까 이 금목상제 풀어줘야죠. 그러니까 지지에 수를 넣어줘야 돼.
그러면 이게요, 병화가 을목을 잘 키워줘서 말년까지 괜찮을 거예요. 이게 굉장히 안전하게 가는 거예요. 갑오 하면은 이게 조금 불안해요. 이게 겨울철에, 한겨울철에 갑오 해가지고 정화를 쓰면 그건 괜찮겠죠. 이게 요렇게 하면 괜찮을 거예요. 자, 그 택일 범위 내에서 병화가 있으면 일단은 무엇 가지고 고민해 보라고요? 병화 가지고. 병화일간. 정말로 병화일간은 천하무적이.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세요.